칠하다 하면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페인트를 칠하다, 물감을 칠하다, 그 칠하다라는 의미 외에 사전적인 의미에서 어떤 행위를 반복하는 의미가 있고 뭔가 중첩이 된다는 그런 의미에서 제가 칠하다라고 주제를 잡은 거예요. 그날의 색이라는 게 그날의 기운을 의미하는 거고, 그 기운이라는 거는 저의 정신적인 의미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. 또 어떤 날은 굉장히 몸이 가볍고 또 정신적으로 굉장히 맑은 기운이 있을 때, 그럴 때 그날의 색을 만들어요. 색의 배합도 제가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하는데, 이번에 아마 전시되는 작업들 중에 노랑에서 약간 톤 다운된 그런 겨자색하고 그린, 그러니까 이번에 아마 전시될 때 겨자하고 그린의 조합이 있을 거예요. 작업실의 건물 쪽으로 모든 자연이 들어오게끔 설계가 돼 있어요. 결국 그거는 자연이 제 작업실에 흡수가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, 사실 그런 거는 결국 기운의 변화를 일으킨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자연의 좋은 기운들이 결국 작업을 하면서 같이 흡수가 돼서 이 작업의 표현이 된다고 생각을 하면 되고, 제가 느끼는 어떤 내면의 감정, 이게 복합적으로 작용을 해서 그날의 색이 나오는 거고, 결국 좋은 기운을 얘기한다는 뜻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가 7, 8살에 되게 개구장이었으니까, 개구장이 시절에 막 밖에서 싸움박질하고 뛰어놀고 자빠지고, 어떨 때는 막 코피 터져가지고 들어오기도 하고, 그러고 엉엉 울고 이랬을 때 사실 제 방문을 탁 열고 들어갔을 때 아톰을 보고 입이 이제 반달 모양이 되는 거죠. 저를 보듬어 줄 수 있는, 저를 또 안정을 시켜주고 위로해 줄 수 있는 분은 엄마도 아니었고 아빠도 아니었고 유일하게 아톰이었어요. 그래서 어떤 감정들이 사실 7, 8살 때의 정서부터 시작을 해서 하나씩 하나씩 쌓이기 시작했던 거예요. 그 감정들이 어느 날 제가 회화를 할 때, 조각을 할 때 하나씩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그리고 저는 항상 작업을 할 때 너는 왜 지금 이 작업을 하고 있니? 질문을 던졌을 때 제가 기억을 더듬었을 때 그 어렸을 때의 멘트 하나하나가 결국 이 작업에 계속 투영이 되고 있다는 걸 느낀 거예요. 그랬을 때 소년이라는 의미가 저한테는 굉장히 큰 무게로 다가오는 거예요. 그 어린 시절의 정서가. 결국 그래서 소년의 의미는 그 어린 시절의 정서를 담고 있다. 결국 소년 허명욱에 있었다는 얘기죠.